명나라 서국조선은 역사적으로 만리장성을 만들어 국경을 맞대고 있는 서하, 거란, 만주, 몽골의 말을 탄 기병들이 쳐들어와 침략하는 것을 막고 농경을 하는 자국의 백성들을 보호하고자 만리장성을 축조하였습니다. 십육 세기 영문 고지도들의 지형과 지명들을 살펴보면 몽골 사막 남쪽으로 거대한 산맥들이 몰려있으며 산들 대부분이 사천 미터가 넘는 산으로 이어져 있어서 이곳에는 장성을 쌓을 필요가 없었을 것으로 유추할 수 있습니다. 산맥이 끊어지는 중간중간 사이에 또는 산들이 없는 구간에 장성을 쌓아서 유목 기마민족들의 공격으로부터 농경을 하는 백성들을 보호하기 위한 것이 장성이었는데, 명나라 서국조선은 대대적으로 만리장성을 확장하고 보수했습니다. 벽돌로 지은 장성은 수백 년을 못 가는 반면에 석성은 그 형태가 수천 년을 가는 것이 가능합니다. 현재는 역사적 고증자료에 언급되어 있는 석성으로 만든 진짜 만리장성의 형태는 항공사진을 흐리게 만들어서 제대로 볼 수 없게 해놓았지만 중간중간에 장성의 형태나 하얀 페인트 칠을 해놓은 위로 드러나는 장성 형태에선 감출 수가 없습니다. 현재의 전 세계인 모두가 알고 있는 만리장성은 세계사 조작을 위해 급조한 장성으로 역사성은 없지만 벽돌로 구워서 만든 인류 최대의 건축물인 것만은 부인할 수 없습니다. 중화인민공화국의 관광을 가서 볼 수 있는 만리장성은 벽돌로 구워서 만든 장성입니다. 사진을 찍는 곳은 번듯하지만 그곳을 지나 십 킬로미터도 안 되어서 벽돌 조각이 굴러다니는 폐허 구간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벽돌을 뜯어가 자신들의 건물을 지으려고 했기 때문에 폐허가 되었다고 합니다. 역사적으로 축조된 진짜 만리장성은 석성으로 지어졌습니다. 고증자료에서 증거하는 진짜 장성이라면 수천 년이 지나도 무너지지 않는 장성이어야 합니다. 그런데 중화인민공화국에 있는 만리장성이라고 하는 곳은 백 년도 안 되어 일부 구간에 사진 찍는 곳만 빼놓고 무너지고 허물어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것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있나요? 이제부터 여러분들의 뇌를 풀가동하셔서 왜 중화인민공화국이 벽돌로 장성을 쌓고 만리장성이라고 하는지, 진짜 역사적으로 존재했던 명나라 서국조선의 만리장성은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 깊이 깊이 생각하고 연구해보는 대조선 후예들이 되시길 바랍니다.